홍가시 같은 경우에는 뭐 관목성이기 때문에 키가 엄청나게 많이 크는 나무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홍가시를 이 외대로 스탠드 형식으로 만들어 놓은 홍가시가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. 그래서 저도 홍가시를 외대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화분에다가 뿌리를 돌리기 위한 작업을 하고 있는 건데요. 이 상태로 해가지고 저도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땅에 심어서 이제 커팅을 해서 홍가시 스탠드형을 만드는, 네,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일부러 이렇게 한 가지만 쭉 뽑아 올린 그런 상황인 거고요. 이 홍가시 나무 자체가 추위에 강한 나무는 아니기 때문에 중부 지역이나 아니면 북부 지역은 노지 활동은 조금 힘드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좀 추운 지역에 계시는 분들도요, 바닷가 지역, 좀 해안성 기후를 띠는 지역에 계신다거나 아니면은 좀 사면이 좀 막혀서 바람이 겨울에 많이 불지 않는 곳에 식재를 하시면은 홍가시도 월동을 합니다. 실제로 저도 굉장히 추운 지역에서 홍가시가 잘 살고 있는 거를 본 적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홍가시를 꼭 심고 싶은데 너무 좀 추운 곳에 있다, 이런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셔서 좀 상담을 통해서 이 홍가시가 잘 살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물어봐 주시면은 제가 한번 봐드리도록 하고요.